불시에 도착.
This token will unlock more cards if you can defeat this encounter.
이 encounter에서 이기면 이 토큰으로 더 많은 카드를 상금 해제할 수 있다. 당신의 인근 주점에서, 당신이 인근의 주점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돌연 복면을 한 남자 셋이 문을 박차고 들어와 카운터에 한 젊은이를 붙잡고 바깥으로 거치게 끌고 나간다. 한 손님이 분기의 소리를 지르지만 이내 주변의 엄숙한 시선에 못 이겨 입을 다문다. 내버려둬, 게럿. 이번이 그의 차례라면 반드시 행해져야, 행해져야 하잖아. 복면을 한 가해자들을 따라 밖으로 나갑니까? 네. 당신은 밖으로 복면을 한 남자들을 따라간다. 나가자마자 당신은 복면을 쓴 수많은 자들과 대면하게 된다. 그들의 우두머리가 말한다. 뭐, 거기 이반인. 우리가 여기서 하려는 일에 외부인은 끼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신을 거역하는 일처럼 보이겠지만 자네는 우리가 처한 문제에 대해 짐작, 짐작조차 못할 테니 개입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하지. 두 번 묻지 않겠네. 우리에겐 실랑이를 벌일 시간이 없어. 당신들이 돌아서서 젊은이를, 젊은이를 끌고 간다. 사람들이 돌아서서 젊은이를 끌고 간다. 횃불이 저 멀리서 애절한 빛을 발산한다. 당신의 시야에서 빛이 사라지자마자 숲속으로 그들을, 그들의 뒤를 따라간다. 당신은 그들을 따라잡는다. 놀랍게도 그들은 소용돌이 치는 뻥 뚫린 포탈 주위에 모여있다가 불길한, 아, 모여있다. 불길한 징조가 엄습한다. 포탈이 있다고? 그들의 위장에도 불구하고 복면을 한 형체 중 어느 누구도 이 광경을 즐기는 것 같지 않다. 많은 이들은 심란해하는 모습이 역력하다. 여러 사람이 마치 죽은 사람을 죽은 사람의 관을 매는 사람들인 양 포로를 얻기 위해 들쳐매고 포탈로 이동한다. 청년은 밧줄에 묶여 발버둥 치지도 못하고 제압당한다. 의식을 중단시키겠습니까? 중단시켜! 당신은 숨어있던 곳에서 뛰어나와 사람들에게 지금 가담 중인 기이한 의식이 뭐가 됐든 간에 거행하지 말아달라고 간청한다. 하지만 당신은 아무 지지도 얻지 못한다. 그들의 우두머리가 결국 큰 소리로 말한다. 우리 중 한 명을 지하세계에 보내지 말아야 한다는 것에 대해, 대해 이자의 입장일, 입장이 이토록 단호하다면 본인이 직접 가야 마땅하다. 사람, 사람은 즉시 사람들에게, 아, 당신은 즉시 사람들에게 붙잡혀 포탈 쪽으로 내밀린다. 당신이 있는 힘껏 힘을 써보지만 그들이 너무 강력해 빠져나갈 수 없다. 당신은 비틀거리며 포탈 속으로 빠진다. 당신은 가벼운 충격만 입은 채 바닥에 떨어진다. 의식을 차리고 보니 당신은 조금 전까지 있었던 곳과 놀랄 만큼 닮아있는 숲과 서있다. 아, 숲에 서있다. <clears throat> 단 두 가지의 현저한 차이점이 있는데 복면을 하는 방관자들이 없다는 점과 하, 하늘이 시뻘겋게 타고 있다는 점이다. 뭐야 이건? 유황의 연기와 불속, 불꽃 속에서 역겨운 헬 비스트들이 모습을 드러낸다. 지옥이네요 그냥. 헬. 헬. 하지만 내게는 하지만 내게는 얼음 칼이 있지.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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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조져. 니들은 나한테 안 돼. 얘들 왜 이렇게 체력이 높냐? 체력 겁나 높네. 엄청 안 죽어. 그래도 한 대만 맞고 깼죠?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마지막 남은 헬비스트까지 쓰러뜨리자 보타리 사이 소용돌이 치며 원래의 모습을 되찾는다. 당신의 발이 공중에 붕 떠, 붕 떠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간다. 당신은 이내 앞서 쫓겨난 잎이 무성한, 무성한 그 숲속에서 다시 튀어나온다. 이제 이 카드의 토큰은 당신 것이다. 결국에 못 막았는데 뭘까? 랫맨 수렵회.
Once loosed upon the lands, the rats will find you, no matter where you go to ground.
몬스터 카드 두 장을 드로우한다. 아, 너무 많은데. 큰일났네. 아, 너무 많아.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돼. 안 그러면 큰일 난다. 빨리 죽여야 돼. 큰일 났다. 시간 너무 많이 지나갖고 지금 체력 가는 것 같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빨리, 빨리. 체력 구 남았어. 와. 아, 체력 구 남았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음식 좀 소모해갖고 체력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아, 당신은 지휘사체로부터 약간의 음식을 찾아냈다. 한 장의 음식 카드를 드로우한다. 하나로는 토끼 없는데. 아, 좀 더 많이 주지. 어쩌지? 열다섯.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장이 필요하니까 두 번을 일단 써요. 두 번을 일단 쓰고 다섯.
Ah, the wandering mendicant.
먹을 거 달라 하지 않겠지 설마?
Will humanity ever move beyond poverty, religion, and charity?
아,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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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나면은 다섯 개 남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그럼 나가야 되는데. 어, 일 음식만 줍시다. 나도 없어갖고 음식이.
아, 야, 이 새끼야. 실패는 에바잖아. 야, 실패가 저렇게 많은 게, 야, 실화냐?
I made that a little too powerful.
아이고,
I will have to rebalance that next time.
개바잖아. 순회하는 마도사. 상점에 다가간다. 아, 근데 골드가 없어갖고 또 뭐 받아도 뭐 살 수가 없어요. 아, 뭐 살 수 있는 게 없는데 음식이나 하나 살까요? 체력이, 체력이 지금 너무 간당간당해갖고 저게 가장 문제인데. 자, 성난폭도.
Once the ratmen begin to creep towards the edge of the town, anger follows shortly behind.
어, 음식의 절반을 또 달라고? 절반을 줍시다. 할 수 있죠, 그러면? 성난, 야, 이 새끼들아.
When the tide turns, anger rises.
아, 한 번 더 줘. 한 번 더 줘.
Anger without form or direction.
그리고 바로 보스로 갑시다. 바로 보스!
He awaits plague and pestilence and blood and teeth.
Jack of Plague. 일반 ratman보다 더 빠르고 강력한 이 짐승은 그가 더 큰 데미지를 견뎌낼 수 있도록 주변의 모든 해충들이 더 빨리 타격할 수 있도록 만든다. 여기에 당신 같은 부류를 혐오하고 증오로 가득 차 몸뚱이에 살이 찌고 사악한 짐승이 있다. Jack of Plague는 당신을 죽이고 골수를 빨아먹을 것이다.
There's a token in it for you if you win.
이건 이길 때 이기고요. 토큰은 지금 이길지 말지도 모르겠어. 체력 오십삼밖에 안 돼. 어, ratman 쟤, 쟤 죽이면 된 거죠? Jack of Plague. 일단 일단 저 자식들부터 죽여. 아, 아니야, 아니야. 애들부터 조져야 돼. 얘들부터 조져야 돼. 아니야. 얘들부터 조져야 돼. 오, 피해. 피하고요. 피해. 아, 네. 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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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거야, 이긴 거야? 진 거야, 이긴 거야? 진 거야, 이긴 거야? 진 거야, 이긴 거야? 이겼어!
The queens and kings of the rat kind have lost a child here today.
이겼어! 질 뻔했어. 아, 하필 마지막 가고 막 미친 막 음식 다 잃고 막 그래갖고, 아, 씨.
For slaughter, your reward.
생각처럼 되는 게 없네요 진짜 이게. 장터 이십오 골드 재단. 카드 종류 진짜 많다. 이거 다 한 번씩 얻어보려면 진짜 진짜 오래 해야 되겠다. 위대한 강화투구, 잠이 든 여관, 지하세계의 엘리사, 광전사 갑옷, 타오르는 열의, 랫맨 박멸하기, King of Dust, 악마의 카니발, 엠버타운의 영웅. 아, 진짜 많아 스토리가. 와. 랫맨 수렵회, 랫맨 수렵, 뭐야 이거 뭐야. 야, 저거 별로 얻고 싶지 않아.
Come, play. I do not want to just sit here. Now we play.
어, 무한모드가 있네요. 네, 무한모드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얘네요. King of Dust인데 얘만 죽이면 끝나는 건데, 전투가 끝날 때마다 십오 체력당, 십오 체력당 일 골드씩 잃는다. 아, 이거 뭐야, 저주야?
Some men thrive in anarchy and chaos. The King of Dust is one such. His tools are cruelty, terror, and I suspect he will harbor a great hatred for you, my friend.
스토리를, 새로운 스토리를 가야 되니까 해봤던 거 다 빼고, 영농일 빼고, 고귀한 거래자 빼고, 구불구불한 길 빼고요. 대출도 빼고, 사제의 도움도 빼고, 리오넬은 냅둬. 처녀랑 리오넬은 냅둬. 얘네는 착한 애들이라 얘는 놔두고요. 밀수범의 부두, 자선, 부인의 분노, 사막 폭풍, 악마의 내기. 요렇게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해본 거 갖고 가야지. 시작하기. 얘만 잡으면 돼 일단은.
In these lands, the King of Dust takes his tithe of all.
이 땅에서 King of Dust는 모든 것을 착취한다. 아, 매복이 뭐 저렇게 많이 있어? 와씨, 무슨 육? 육? 육 실화냐? 장비 함부로 팔면 안 되겠어요. 이제부터. 장비 다 필요해 진짜. 이래 이제 장비 다 필요해. 장비 안 팔고 최단 루트로 가갖고 보스만 깨야 될 것 같아요.
You face the first of my kings.
아, 어려워진 것 같아. 저주받은 눈 또야?
Each has shaped the nature of their forces with the strength of their will. They will turn that power to your destruction.
미스터 리오넬 안녕하세요. 아, 얘 너무, 너무 좋아 나는. 얘 너무 좋아. 어...
필요한 게 뭘까요? 장비 카드 주세요.
Really?
감사합니다.
Is that what you're going to do?
네. 히치하이킹 하기.
A horse is a fine companion. I'm sure you'll leave this one in time.
나가 나가. 어, 일단 일단 여기 더 이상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You do not seem to have the temperament for friends, even in the animal kingdom.
순회하는 치유사.
Do you understand how this game works now?
지나친다. 어, 지금 살 필요 없어요.
Do you comprehend the stakes?
알아요, 알아. 지하세계 엘리샤.
Win this and claim my token.
어, 당신은 지난번 맞닥뜨린 이 기이한 포탈에 대해 수소문 하는데 한 이름이 계속 되풀이된다. 엘리샤라는 이름의 비술사. 듣자하니 그림자 영역, 차원간 이동, 그리고 허공의 짐승들에 이르기까지 그녀는 견줄 데 없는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당신은 엘리샤의 포장마차를 추적한다. 그녀는 점쟁이로 가장하여 이동 중이다. 그녀의 모습은 소문과 전혀 다르다. 실제로 보니 그녀는 키가 상당히 작고 수염을 풍성히 기르고 있다. 그녀는 다 들리도록 목청을 가다듬은 후 당신에게 말한다. 반갑소, 낯선이여. 그녀가 흠칫 놀라는 시늉을 한다. 폭풍 속에서 운명의 먹구름이 당신의 주위를 소용돌이 치는군. 약간의 골드로 폭풍 너머 당신의 미래를 봐줄 수 있소. 어... 전기 필요 없어. 지하세계. 알려줘! 무슨 근거로 내가 그것에 대해 알 거라고 생각하는 거요? 난 그저 변변치 못한 점쟁이일 뿐이라, 점쟁이일 뿐이라오. 점괘를 볼 마음은 없소. 지불하자. 아. 뭐야 이건 또. 아, 대성공. 가자! 예! 대성공! 어, 제가 뭔가 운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뭔가 운이 있는 것 같아요. 비술사가 눈을 번쩍이며 크게 뜬다. 당신, 당신의 점괘에는 죽음과 파멸이 넘쳐나는군. 하지만 희망적인 것도 있어. 당신에겐 행운이 따로. 내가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자네처럼 강력한 기운을 가진 사람에게는 내가 아는 것을 말해줄 수도 있겠군. 비록 이런 정보는 값이 꽤 나가기는 하지만 자네처럼 강력한 기운을 가진 사람에게는 내가... 뭐야? 똑같은 얘기잖아. 안타깝게도 내가 원하는 물건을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군. 강력한 마법의 아티팩트들 말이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온다면 기꺼이 말해줄 수 있을지도. 야, 슈바! 아, 어떻게 뽑은 대성공인데.
The bandits are sorely loyal to their king.
메모. 두 장의 몬스터 카드를 드로우한다.
They will not let you reach him easily.
아, 어떻게 뽑은 대성공인데 저거를 그냥 저렇게 날리네? 아티팩트 없다고 그냥 날려버려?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한 대도 안 맞고 싸울 수 있죠? 아, 진짜 몇 개를 던지는 거야. 그만 좀 던져. 그만 좀 던지시라고요.
일로와. 들어와. 너 때문에. 어우, 진짜 내가 빡쳐갖고, 어? 아니, 얘네들 너무, 너무 한꺼번에 많이 던져갖고 너무 싫어요. 골드가 뭐야?
Our hero needs sustenance badly.
골드 줄어들었어. 아, 미치겠네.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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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실패하진 않겠지. 성공! 무기로, 무기로 빠르게 머리를 강타해 손을 본다. 대장의 획득 카드를 들어간다. 오. 서리성공니? 서리성공니? 위대한 강화투구?
There's no strength like hidden strength.
유일무이한 이 아이템은, 이 아이템은 갑옷의 등급을 경갑옷에서 평갑옷으로 또는 평갑옷에서 중갑옷으로 업그레이드한다. 갖고 가. 오케이, 체력 회복 물약. 아주 좋소. 근데 물자가 필요할 것 같은데? 동굴 있고 동굴로 들어가야 돼? 다음에 여, 당신의 모험은 다음 여정으로 접어든다.
What brings you to play the game? Ha! I know you will not tell me.
잠이 든 여관.
Like all the rest, you are silent.
아, 요거 하면은 아까 그 빨리 집으로 와라는 그 유령의 얘기를 계속해서 이어서 알 수 있겠죠? 어, 여관에서 자는 도중 한 도적이 당신의 물품을 뒤적거리는 것을 발견하고 정신이 번쩍 들어 잠에서 깬다. 당신은 재빨리 무기를 한 손에 든 채 벌써 벌떡 일어난다. 술에 취한 게 분명해 보이는 도적이 웃는다. 계집애도 아니고 진정하쇼. 사과 하나만 좀 내어달라고 옳지 착하지. 그가 훔친 사과와 금화조화를 조, 조금 움켜진, 움켜쥔 채 휘청거리며 서있다. 어, 당신은 저항하며 그의 발을 붙잡고 얼굴을 주먹으로 한 대 얻어맞는다. 여기 기생오라비 한 명이 싸우고 싶나 보군. 도적이 다시 웃으며 당신의 발에 침을 뱉고 돌아서서 나간다. 도둑질한 도적을 공격한다. 당신은 노련하게 한 방을 휘둘러 그를 처리한다. 놀라서 헉소리가 어, 헉하는 소리가 그가 내는 최후의 소리가 된다. 벼랑간 방은 도적의 부하들로 가득 찬다. 쌍놈이? 아니, 내 물건 하나 훔치겠다고 지금 부하들 다 끌고 온 거야? 죽으세요. 조져, 조져.
I always admire a man who can turn an enemy's force against them.
야, 나는, 나는 회피킹이라고. Counter attacking이야. Counter attacking! 오케이, 콤보 한 번도 안 끊기고, 콤보 한 번도 안 끊기고 전투 끝냈죠? 아, 골드 계속 떨어지는데? 뭐야, 골드 계속 떨어져. 잠이 든 여관. 도둑들을 처리하고 당신은 엉겹결에 당신의 무기에서 흘러내린 피가 묻은 손으로 이마와 이마에 땀을 닦는다. 당신의 세면대를 찾기 위해 돌아서고 또다시 숲에서 본 유령의 앞에선 자신을 발견한다. 종잡을 수 없는 몸통에 비해 대단히 낯익고 대단히 현실, 현실적인 그것이, 그것의 눈이 당신을 바라보며 두려움에 떤다. 그대는 그자들의 목숨을 너무도 쉽게 빼앗았다. 벌써 잊었나? 그대가 누군지 누구였는지 명심하라. 이곳에서 너무 오래, 오랫동안 머물렀다. 힘을 잃고 있다. 날 잊지 마라. 당신의 눈, 당신이 눈을 깜빡이자 유령은 사라지고 없다. 그 두 눈도 사라졌다. 사람 죽이지 말라고? 이상한 놈이네. 어?
You may have to contend with every bandit in the kingdom before you reach the king.
아, 이러면 골드 또 떨어질 텐데. 아, 어, 적은 그렇게 많지 않네요. 여섯 명이면 할만해. 자, 다 counter attack 해버려. 다 counter attack 해버려. Counter attack, attack. 아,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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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족밥들. 어, 체력 일 달았네. 저 뭐 금방 채워지니까 상관없네. 골드 계속 줄어드는데? 다가가서 죽여. 아니, 살아남은 놈 또 있어? 조져.
Choose from these options.
조져. 어, 오우, 실패 날 뻔했다. 이게 세 장의 카드를 드로우합니다. 두 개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 광전사 갑옷, 평갑옷. 전투 도중 타격을 입을 때마다 플레이의 속도와 무기의 강도가 증가된다.
Armor that gives you the proportional strength and power of a barbarian, which you are on closer examination.
타격을 입을 때마다 평갑옷. 이동에 있어 최소한의 제약이, 제약만 가한 채 물리공격으로부터 보호 효과가 좋다. 광전사 갑옷 입자.
Blood certainly incites fury, I've found.
오케이, 음식. 체력? 아, 체력 필요 없는데. 아, 필요 없는 거 나왔네요. 자, 다음 지역. 아, 다음 지역 아니야? 부인의 분노.
You are braver than I if you're willing.
To get involved in a marital dispute.
한 작은 마을을 지나 이동하던 도중 분노에 가득 찬 여자가 당신을 향해 대문 밖으로 소리치며 말을 건다. 거기 젊은이, 처신을 잘하는 사내처럼 보이는구만. 우리 바깥 양반이 집에 들어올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아직도 친구들이랑 술이나 마시며 재산을 걷어내고 있다고. 그 사람이 최근에 일을, 일하고 받은 전리품을 여기로 두고 갔어. 가서 남편을 혼쭐 내준다면 하나 골라가도 좋은데 어떤가? 주점으로 가서 남편과 대면한다. 드디어 말이, 토, 말이 통하는 사람을 만났군. 내가 직접 가서 그 양반의 뒤통수를 박살, 박살내고 싶지만 우리 집 드래곤 카우가 출산 중이라 자칫하다간 집 전체를 태워먹을지 몰라서 말이야. Dragon cow? 당신은 그 부인의 남편과...
We meet the Jack again. Did you think him done before?
뭐야?
<laughs> Oh, no.
잭이야?
Shuffled back into the deck to rise again to the top.
야, 뭐야?
As are we all.
게임에 동참할까?
Six bandits to keep you on your toes.
협박할까? 네, 게임에 동참해봅시다. 성공, 성공, 실패, 대실패. 어떤 거 골라야 될까? 요거 같아! 안 돼! 당신은 노메일을 너무 많이 마시고 아직 이른 시간이지만 정신을 잃는다. 당신은 다음날 아침 인근의 배수로에서 잠이 깬다. 딜러가 당신에게 한 장의 고통 카드를 드로우해준다. 손실. 오 정도 손실은
Poor Jack.
버틸만하죠.
His place is so much lower than ours. He merely repeats the same motions over and over, incapable of change.
히치하이킹 하기. 뭔가 잭하고 친구 되는 그런 거를 해보고 싶었는데 안 됐네요. 어, 재밌어 보였는데 잭하고 같이 친구 되면 어떨까 싶었는데. 미, 백색 미노타로스의 노래.
A challenge for you, and a token if you succeed.
얘한테 돈 내야 되는 거잖아요. 돈 내봅시다. 성공, 성공, 실패, 대실패. 이것도 이걸 해야 돼? 내가 돈만 주면 되는 거 아니야? 두 번째. 아니, 뭔 실패만 나오냐. 아, 예, 십오 골드.
The token is yours.
토큰 주세요.
Let us see what you do with your newfound abilities.
죽은 왕의 홀.
We play for a token now.
토큰 이것도 또 줘? 예전에 한번 했던 거 아니야? 두 장의 몬스터 카드를 드로우한다. Dust. 어?
No king falls without a challenge.
야. 잭 오브 스클? 아, 무슨 보스가 나와 여기서. 대실패만 안 나오면 돼요. 여기서는 대실패만 안 나오면 되니까. 아! 말도 안 돼! 장비 하나 뭐 방패 뺏겼어. 말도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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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방패 뺏겼어. 카운터 어택이 안 돼. 카운터 어택이 안 돼. 카운터 어택이 안 돼. 피하기만 해서 해야 돼. 아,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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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살 죽여. 화살 조져. 오케이! 아, 내 체력 진짜 많이 잃었어. 방패 진짜 필요한데? 이거 방패 다시 갖고 와야 되는데? 방패 어떻게 하냐? 골드 다 잃었어. 골드 다 잃었어. 한 장의 획득 카드를 드로우해준다. 음식 카드. 아니, 음식 카드를 왜 줘? 그리고 저 토큰은 왜 안 줘? 그 다음에 아까 사막의 폭풍.
Nature is the greatest threat, even with the queen now dispatched.
당신이 사막을 지나 이동하고 있을 때 모래 폭풍이 다가온다. 당신은 어쩌면 폭풍이 당신을 강타하기 전 인근 언덕의 안전한 곳에 도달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Be swift.
언덕을 향해 뛴다. 성공, 성공, 실패, 대실패. 성공! 아! 두 장의 고통 카드라고? 골드는 없으니까 괜찮고. 어, 골드 없으니까 괜찮아. 어, 골드 없으니까 괜찮아.
Oh dear.
손해본 거 없죠? 어, 그래도 토큰 주네? 토큰 준다. 숲 대피로.
Roaming ever forward, hunting for the truth.
자, 다음으로 갑시다. 계속 앞으로 나아가. 순회하는 땜장이. 여기서 뭐 하나 한번 봅시다. 아... 팔까? 팔고 음식을 삽시다. 그게 나은 것 같아. 팔고 음식을 사는 게 나은 것 같아. 음식 너무 비싸. 음식 더 사, 더 사.
I'm sure you are grateful for that.
골드 어차피 없어지니까 자꾸 음식을 계속 사고요. 다 음식으로 바꿔버려야겠어. 골드는 들고 다니면 안 되겠어. 일단 저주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랫맨 수렵회. 얘네 왜, 왜 나왔냐.
It seems you have made an enemy of the Rat Men. They do not normally attack unless provoked.
아, 아, 아. 도발만 안 하면 된대요. 도발만 안 하면 된다며. 도발만 안 하면 된다며! 말이 다르잖아.